네, 안녕하세요. 하늘선녀당입니다. 네, 올해 우리 계묘년을 맞이해서 우리 개띠 하반기 운세, 종합 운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개띠가 욕심이 많아요. 부지런하기도 하지만, 근데 올해 지금 일을 버질러 놓은 일들이 좀 많아서 어쩌려고 그러시냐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조금은 단축시켜서 조그맣게, 그러니까 사업을 만약에 확장하시고 사업을 몇 개 많이 버질러 놓으신 분들은 조금 축소를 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게 어떻게 하려 하는 것은 본인 책임을 좀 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손해를 보신다고 하시니까요. 그거 주의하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개띠들은 부지런하기도 굉장히 부지런해요. 우리 개띠가. 그렇지만은 또 그 나름대로의 또 띠마다 좀 다른데 고집도 세고 욕심도 많아요. 그래서 잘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좀 매듭이 안 되고, 응? 그러니까요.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우리 하반기에는 안팎을 좀 다득거려서 나갈 돈을 조금 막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아, 좀 약간 우리 개띠들이 활동적인 게 많아요. 가정에 좀 소홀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버질러 놓고 또 주변은 챙기지 않는 편이라서 가까운 가족이나 형제들한테 좀 챙겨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무 자기 일에 너무 몰두하다 보니까 가정에 소홀해서 불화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개띠가 올해 좀 결혼운 같은 경우는 사귀는 사람하고 뭐 나쁘지는 않아요. 같이 걸어가는 부분에서는 그렇지만은 개띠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자기 몸을 좀 안 챙기고 살아가니까요. 자기 취미생활 같은 거 좀 하시고 좀 운동이라든지 스포츠 그런 걸 좀 하셔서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금전 문제에서는 지금 은행권에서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나 봐요. 그래서 남으로 인해서, 형제로 인해서 자기가 받을 수 없고 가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요. 그 부분 때문에 또 싸움 다툼이 있으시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문서운은 할머니께서 잡고 있는 문서 이렇게 많이 버질러놔서 그걸 하고 나면은 좀 하나도 잡기 힘들다니까요. 지금 갖고 있는 거에 생각하시고 새로 또 매매권이라든지 문서를 잡겠다 하시는 거는 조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좀 내실을 다져라. 아까도 말씀하신 대로 그걸 하시고 챙기시는 게 네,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내가 영업직으로 뛰고 있는 분들은 영업이 안 돼서 힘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일 말고도 다른 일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생활이 좀 여유가 되고 영업 때문에 머리나 모든 내가 힘든 부분이 더 겹쳐서 오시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직장 다니신 분은 상사로 인해서 본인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그래요. 그래서 직장을 조금 자리를 좀 이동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자리를 이동한다는 것은 그 부서에서 꼭 나가지 않아도 부서를 옮겨도 무방하니까요. 그 부분을 꼭 나가서 이제 직장을 따로 바꾸겠다 하지 마시고요. 거기 부분에서 직장을 옮길 수 있으면 그 주변에서 옮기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나이대별 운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야는 공부한다고, 내가 공부하고 결혼 안 하고 간다고, 그런데 좋아, 공부하면 성공해. 네, 우리 동료가 지금 우리 언니들 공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결혼보다 공부가 더 우선이고 내가 하고자 하는 내 일 되게 소중하다고 생각하는데, 조금 좋은 결과 얻는다 그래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개띠 94년생, 지금 연애운은 조금 뒷전으로 미뤄지지만 내 사업하고 금전은 좋게 들어와요. 사업하시는 분이나 공부 쪽이나 그런 부분에서 돈이 들어오니까요. 그렇게 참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들어오면은 아무래도 생활에 여유가 되고 내가 모든 것이 조금 여유가 되니까요. 매매라든지 그런 부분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82년생 속이 아프다 그래요. 그러니까 위장병 있으신 분은 병원을 가셔서 진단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투자하시는 투자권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손해를 본다 그래요. 투자하는 부분에 조금 줄이시는 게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리고 우리 70년생 우리 개띠 싸가기 짝이 없다. 네, 우리 개띠들은 손으로 열심히 하지만 또 손으로 돈이 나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열심히 뛰고도 내가 소득을 얻어야 되는데 내 손으로 인해서 치고 나가는 형국이라 하시니까요. 내가 손으로 인한 안 좋은 일들 하시는 분들은 참가하시는 게 나한테 조금 더 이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안 좋은 뭐 노름을 한다든지 뭐 그런 부분들요. 그러니까 손으로 해서 열심히 벌었는데 그 대가를 얻으셔야 되는데 오히려 나가는 형국이라 하시니까 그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손해를 볼 수는 없으니까요. 좀 그런 건 좀 줄이시고 안 하시는 게 좋겠죠. 네. 네, 우리 10년생 개띠는 부지런합니다. 개띠 중에서도 굉장히 부지런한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 개띠들은 좀 신병이 좀 많은 분도 많이 계십니다. 여자 남자. 그러니까 좀 머리가 아프시고 그러시면은 무속에 가셔서 조금 빌고 가시는 게 편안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네. 58년생 우리 개띠 참 고생 많이 하시고 우리 여자 남자 다 그러신데요.
우리네처럼 또 신병아리 아닌 신병처럼 정말 눈물도 많이 흘리고 가슴앓이도 많이 치고 그렇게 삽니다.
네.
우리 하반기에는 좋다, 완전히 좋다 그건 아닌데요. 그래도 마음이 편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하고 있는 일, 직장 일에서는 금전이 나갈 일은 없다. 그렇지만 네가 새로운 걸 시작한다면은 금전은 꼭 나갈 것이다. 이렇게 할머니가 말씀을 해주시니까요.
네.
하고 있는 일에 지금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면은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온 거에 중에서는 그래도 내가 손해를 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항상 우리 58년 개띠는 참 똑똑하면서도 좀 어리석기 짝이 없어요. 금전을 모으고도 나가야 되는 형국이고 주변이 다 샅샅이 이렇게 손을 벌린 형국이기 때문에 많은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우리 하반기 내년까지도 좋습니다. 참고하셔서 지금 있는 부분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하늘선녀당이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우리 자막에 전화번호가 나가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